오늘 폭렬격전 드래곤볼 폭렬격전 하고 있는데요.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석 30개를 모아가지고 한번 연속 뽑기를 할 예정인데요. 일주일 돼서 오지터도 있는데 제가 오지터를 받았습니다. 이따 보여드리죠. 주변에 있던 아까 제가 하다가 방송하다가 꺼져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겠습니다. 이거 용석 얻어야 돼요. 온지구에서 원 필살기. 얘는 그 힘든 출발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만 돼도 필살기예요. 그 대신 데미지가 좀 약하죠. 얘는 필살기 안 되겠네요. 자, 아깝게는 개뿔. 자, 네, 제 기능이 안 보이고요. 저는 노가다의 신입니다. 제가 좀 땅파기랑 <laughs> 여기판으로 깔아서 했죠. 3300km. 4000인가. 에너지파, 가메가니까. 자꾸 배터리가 부족하여 자동으로 동기화할 수 없대요. 지금 제가 2%밖에 안 되는데 고속 충전기로 최대한 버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꺼졌던 거죠. 하지만 고속 충전기가 좋아가지고 안 꺼져요. 오히려 더 올라가요, 제값이. 자, 죽었죠. 얘 죽었죠. 아우. 자, 배틀카드 못 얻으면 그 녹여버려가지고 수련으로 쓸 텐데. 녹여버린다. 오케이, 오지터. 그쵸? 저 오지터 있죠? 친구 아닙니다. 이따 보여드릴게요. 보십시오, 리더. 이게 친구입니다, 프렌드. 오케이, 오지터 필살기 쓰겠네요. 갑니다. 일단 필살기를 보여드리죠. 참고로 10만이 넘습니다. 기본으로. 극산성의 데미지는 안 받습니다. 얘도 민첩이 얘 근육이잖아요. 민첩이 근육한테 얘한테 공격해도 그냥 일반 데미지랑 똑같아요. 자, 갑니다. 얘도 필살기네. 갑니다. 이것이 최강품이다. 빅뱅 에너지파. 우와. 빅뱅 에너지파가 보십시오. 16만입니다.
순간이동 에너지파 이거 한 3만 예상됩니다. 아, 4만 정도 되네요. 3만 5천. 3만 5천. 4만 7천 그냥 하죠. 제가 교환권 이렇게 3배도 얻었습니다. 보십시오. 아, 이거 아닌데. 아, 그게 뭐였지? 아, 이건가? 아, 이거네. 이 친구 겁니다. 보십시오. 제가 <laughs> 비비 에너지파가 엄청 많아요. 한 개, 이거 제가 아니구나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거의 아니. 근데 그 제벨맨이 있는데 제벨맨이 너무 세졌어요. 제벨맨이 필살기가 많이 해요. 아까 그랬어요. 썩은 애를 앞에 두고 얘가 조금 더 좋죠. 얘도 보면 필살기 확정. 얘도 확정. 필살기 확정. 독한 게이지는 아직 안 차네요. 얼마인지 봅시다. 에네르기파. 자, 4만 극사성인가? 아닌가? 자, 얘 필살기 못 보여드렸네요. 아깝습니다. 얘 필살기는 계양권 3배 에너지파라고 있는데 데미지가 5만 정도 됩니다. 4만인가? 4만부터 5만까지 정도 됩니다. 좋으면. 우와, 여러분 사성구 얻었습니다. 제가 이성이 전사가 조 4에서 그 1성구를 못 얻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얻으러 가야 됩니다. 일단 저는 근데 오지터로 만족합니다. 오지터 추격전 그리고 그거 제차드 40 해야 되는 것도 한 번 깼어요. 운 좋아가지고 독한 돼가지고 맨 마지막에 오지터가 독한 게이지 다 차가지고 데미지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? 30만 나왔습니다. 여러분 1편은 이쪽까지 하죠. 여러분 그럼 안녕.